취미로 하신다고 이렇게 <laughs> 말씀하시는데 보면 또 열심히 댓글도 달고 여기저기 다니면서 맞구독 활동도 열심히 하고 다니죠. 아니, 뭐 취미라서 타인의 관심에 신경 쓸 필요가 없다면 댓글 활동이라든지 맞구독 활동을 할 이유가 없지 않겠어요? 설마 댓글 달기와 맞구독을 취미로 하신다는 말씀은 아니겠지요? <laughs> 저는 유튜브 채널을 개설한 지가 이제 2년 반쯤 되었는데요. 그동안 이제 많은 분들에게서 응원과 격려를 받았습니다. 이런 인연으로 해가지고 현재 서로 격려하면서 발전해 나가는 절친 유튜버님들도 꽤 있습니다. 자, 그런데 어느 날 이분들이 콘텐츠를 업로드하던 일정 주기가 있었는데 그 주기가 조금씩 불규칙해지기 시작합니다. 예를 들면 뭐 일주일에 정해진 날짜에 2개 또는 3개씩 올리시던 분들이 뭐 일주일에 하나, 2주에 하나 하는 식으로 점점 텀이 길어지다가 몇 달씩 침묵하는 것을 참 많이 봤습니다. 일종의 개점 휴업 상태이고 채널은 좀비가 되어 있는 것이죠. 자, 그렇게 된 개인적인 사정이야 뭐 다양하게 있겠지만 참으로 아쉽고 마음이 편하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왜 유튜브를 중도에 접을까, 또는 왜 흥미를 잃게 되는 것일까에 대한 나름대로의 이유를 한번 생각을 해봤습니다. 뭐 저도 그럴 수도 있고 여러분도 그럴 수도 있으니까 같이 고민해 보는 시간을 갖는 것도 뭐 유익한 의미가 있지 않겠는가 해서 이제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여기서 말씀드리는 모든 것들은 그냥 저의 지극히 주관적인 생각이니까 자신과 생각이 다르다 하더라도 뭐 그럴 수도 있겠구나 하고 가볍게 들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유튜브를 시작하는 계기는 참 다양할 거예요. 저처럼 뭐 취미로 처음에 시작하신 분, 또는 수익을 바라보고 시작하신 분, 그냥 뭐 유튜브가 되는 것이 요즘 대세니까 그냥 막연하게 이거 하면 재밌지 않을까, 또는 이런 것을 알려주면 참 유익하겠다 하는 홍익인간의 기치를 높이 들고 뭐 시작하신 분 등 아주 다양하겠죠. 시작은 다양하지만 채널을 앞으로 어떻게 운영해 나갈 것인지에 대한 나름의 기준은 확실히 정하시고 유튜브 활동을 하시는 것이 앞으로의 지속성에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채널을 개설은 했지만 막상 하고 나면 우왕좌왕하고 자기 뜻대로 잘 되지도 않고 마음만 조급해집니다. 전편에 말씀드린 것처럼 전 세계 유튜버는 구독자 수 1,000명 이하가 80%라는 통계가 있다고 말씀드렸죠.
대다수의 유튜버가 이런 상황인데도 꼭 구독자를 많이 보유한 대형 유튜버의 수익이라든지 활동에 자신의 채널을 자꾸 비교하니까 더욱더 우울해집니다. 이런 말을 하면 여기서 아니 나는 뭐 <laughs> 취미로 하니까 그까짓 거 구독자 수, 조회수 이런 건 신경 안 써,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도 많으실 텐데요. 글쎄요, 저는 이것을 솔직하지 못한 자기 위로, 정신승리라고 생각합니다. 취미로 하신다고 이렇게 <laughs> 말씀하시는데 보면 또 열심히 댓글도 달고 여기저기 다니면서 맞구독 활동도 열심히 하고 다니죠. 아니 뭐 취미라서 타인의 관심에 신경 쓸 필요가 없다면 댓글 활동이라든지 맞구독 활동을 할 이유가 없지 않겠어요? 설마 댓글 달기와 맞구독을 취미로 하신다는 말씀은 아니겠지요? <laughs> 자, 취미라는 것은 타인의 시선이나 강요 없이 자신만의 즐기는 여가 활동이잖아요. 뭐 악기를 연주한다든지 낚시, 스포츠 활동, 그림 그리기, 뭐 댄스, 여행, 모형 만들기, 식물 키우기 등등 취미의 종류는 정말 헤아릴 수 없이 많지요. 근데 이런 취미 활동을 남에게 보여주기 위해서 하는 것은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유튜브 채널을 개설을 해서 취미 활동을 한다고 한다면 그것은 이미 타인에게 보여주기 위한 것을 전제로 하고 있잖아요. 아니라고요? 아니라면 굳이 유튜버가 되실 이유가 없잖아요. 그냥 본래의 취미 활동을 오프라인에서 즐기시면 되지, 그것을 굳이 유튜브에 올려가지고 제3자에게 공개하실 필요가 없잖아요. 예를 들어서 여러분이 등산이 취미라서 산에 갔어요. 근데 산에 사람이 한 명도 없어. 그러면 재미없다고, 봐준 사람이 없다고 하산합니까? 그렇게 말씀하시는 분은 어제 산 비싼 등산복 입고 올라가는 사람밖에 없을 거예요. 취미가 낚시인데 낚시터에 가니까 사람이 하나도 없어. 그러면 아니 뭐야, 세월을 낚는 이 고독한 상남자의 모습을 보여주러 내가 왔는데 말이지, 날 봐준 사람이 아무도 없어? 그래서 낚시도 안 하고 그냥 내려옵니까? 그냥 가버립니까? 아니잖아요. 오히려 복잡하지 않아서 더욱 좋았다고 하지 않겠어요? <laughs> 제가 너무 팩트 폭력을 휘두르나요? 자, 취미로 한다면 그렇게 빨리 지칠 이유도 없고 즐거운 취미 생활을 일정 기간 동안 계속해서 지속하게 되잖아요. 취미 그 이상을 생각하니까 바로 스트레스를 받고 지치고 중도 포기하게 되는 것이죠. 그러면 지치지 않고 일찍 중도 포기하지 않고 유튜버 생활을 오래 즐기고 싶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즉, 즐거운 크리에이터가 되기 위한 조건을 제 나름대로 5가지로 한번 정리를 해봤습니다.
즐거운 유튜버가 되기 위한 5가지 중 첫째, 영상을 올리는데 너무 조급해하지 마라. 누가 뭐 쫓아오는 것도 아니고 누가 강요하는 것도 아닌데 빨리빨리 올려야지 해가지고 혼자 마음이 막 급해져요. 자, 그러면 그것이 일상을 누르는 스트레스가 됩니다. 여러분의 영상이 올라오지 않는다고 궁금해하시는 사람? <laughs> 여러분이 생각하는 것보다 너무너무 적습니다. 즐거운 유튜버가 되기 위한 5가지 중 두 번째, 유사한 것을 너무 자주 올리지 마세요. 시청자는 쉽게 지치고 싫증을 냅니다. 어쩌다 한번 올린 것이 반응이 좋았다고 해서 유사한 것을 계속해서 자주 올리게 되면 시청자나 구독자로부터 관심에서 멀어집니다. 그러면 이것을 만회하기 위해서 살짝 다른 유사한 것을 자꾸 올리게 되고, 그래서 외면받고 또 실망하는 악순환이 계속해서 반복되는 것이죠. 저의 절친 유튜버한테 제가 들은 우스갯소리 하나 알려드릴게요. 저의 절친 유튜버는 일주일에 한 번 또는 2주에 한 번 정도 영상이 올라오고 있어요. 그런데 자신과 맞고독한 유튜버는 그분 말씀이 그래요. 되도 않는 영상을 거의 매일 하나씩 올린다는 거예요. 그럼 그때마다 가가지고 봐주거나 <laughs> 봐준 척한 댓글을 남겨줘야 한 것이죠. 이 스트레스에 짜증 이빠이 데스랍니다. 그래서 그 상대방 유튜브 채널을 아예 구독을 취소해버렸대요. <laughs> 아마 지금 비슷한 경험을 하고 계신 분들이 많으시리라 생각이 됩니다. 즐거운 유튜버가 되기 위한 5가지 중 셋째, 무조건 수익 승인을 받으세요. 그러면 마음이 편해집니다. 자신감, 즉 가오가 딱 섭니다. 취미로 한다면서 정신승리하지 마시고, 또 그러면서 스트레스 받지 마시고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말고 수익 승인을 받으세요. 어디 가서 내가 유튜브 한다고 할 때 자신 있게 말할 수 있습니다. 구독자 200명, 300명 되면서 유튜브 한다고 그러면 <laughs> 좀 모양이 빠지잖아요. 그러니까 어디 가서 유튜브 한다고 말도 못하는 거죠. 수익 승인을 받기 전과 받은 다음에 유튜버 생활은 극명하게 갈립니다. 수익을 떠나서 유튜브 활동이 훨씬 즐거워집니다. 그리고 엄청 정신적인 여유가 생깁니다. 더 이상 콘텐츠의 업로드에 쫓기지도 않게 됩니다. 자, 즐거운 유튜버가 되기 위한 5가지 중 넷째, 컨텐츠의 편집이나 멋진 영상을 보여주기에 너무 목매지 마세요. 영상 편집에 너무나 많은 공을 들이신 분들이 꽤 있습니다. 편집을 해보신 분들은 모두 공감하시겠지만 이거 어마무시한 시간과 노력이 들어갑니다. 이렇게 해서 많은 사랑을 받으면 좋겠지만 노력에 비해서 생각처럼 그렇게 반응이 또 뜨겁지도 않아요. 편집은 내용의 이해를 돕는 정도에서 그쳐야지, 편집이 과도하면은 오히려 내용을 해치게 됩니다.
또 노력에 비해서 반응이 저조하게 되면 또 쉽게 지치게 되죠. 시청자는 콘텐츠에서 전하고자 하는 내용을 보려고 하는 것이지 그 사람의 편집 실력을 보기 위해서 영상을 클릭하는 건 아니잖아요. 자, 즐거운 유튜버가 되기 위한 5가지 중 마지막 다섯째, 너무너무나 당연한 얘기지만은 내용에 충실해라입니다. 무엇을 다루던 영상을 제작한 유튜버의 열정과 노력이 그 콘텐츠에서 드러나야 됩니다. 일주일에 하나, 열흘에 하나를 올리더라도 시청자의 시간이 헛되지 않았음을 알게 해줘야 합니다. 영상 하나하나에 충실한 노력을 반영을 하게 되면 그것으로 인해서 스스로의 만족도도 아주 높아집니다. 그러면 시청자들도 그러한 열성을 느끼고 여러분의 친구가 되어줄 것입니다. 이상 지치지 않고 그야말로 즐기는 유튜버 크리에이터가 되기 위한 나름대로의 생각을 정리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여러분께서 더 좋은 생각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많은 분들에게 더 많은 도움이 되겠다고 생각을 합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